기아 타이거즈가 마침내 연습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초대형 슈퍼스타로 불리는 윤도현이 있었는데요. 그의 경이로운 홈런은 케이티 위즈의 주루 코치이자 타이거즈의 전설인 이종범조차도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승리로 기아 타이거즈는 연습 경기 연패의 늪에서 벗어나 캠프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는데요. 과연 이 흥미진진한 경기의 세부 사항은 어떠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삼월 삼일 일본 오키나와 킨 베이스볼 스타디움에서 열린 케이티 위즈와의 스프링캠프 마지막 연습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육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캠프에서 기아는 연패의 늪에 빠져 있었는데요. 삼성전을 내리내주며 승리가 쉽지 않았던 상황에서 마지막 경기에서 기아의 타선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총 십육 안타를 터뜨리며 케이티의 마운드를 무너뜨린 것이죠. 특히 이 회 말 이우성의 동점 솔로 홈런을 시작으로 사 회 말에는 윤도현의 초대형 홈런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어 오 회 말 추가점까지 더해지며 육 대 일로 달아났는데요. 케이티가 구 회 초 한 점을 만회했지만 경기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기아 타이거즈는 오키나와 연습 경기를 일 승 사 패로 마무리하며 승리의 기쁨을 안고 본격적인 시범 경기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큰 화제는 역시 윤도현의 홈런이었습니다. 사 회 말 선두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안타 후 이우성이 삼진으로 물러나며 잠시 주춤했던 기아의 타선은 윤도현의 타석에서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케이티 투수 고영표의 백이십구 킬로미터 체인지업을 받아친 윤도현은 이를 좌측 담장 너머로 날려버렸는데요. 이 타구는 평소 보던 포물선과는 달랐다고 현장에 있던 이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이종범 코치는 저렇게 날카로운 궤도의 홈런은 정말 오랜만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기아의 타선은 이날 전반적으로 뜨거웠는데요. 이우성의 솔로 홈런으로 동점을 만든 뒤 삼 회 말 역전 득점을 시작으로 사 회 말 윤도현의 홈런, 김태군의 이 루타, 박찬호의 내야 땅볼 타점 등이 이어지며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오 회 말 이우성의 적시타로 육 대 일까지 달아났고 케이티가 구 회 초 한 점을 만회했지만 기아의 승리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새로 합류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도 이날 첫 안타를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동안 연습 경기에서 출전 기회가 많지 않았던 위즈덤은 이날 본격적으로 스윙을 펼치며 한국 투수의 공에 적응하고 있음을 보여줬죠.
또한 이성규도 홈런과 적시타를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김태군과 박찬호, 박정지 등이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기아의 타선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마운드에서는 양현종이 삼 이닝을 소화하며 실점을 허용했지만 최고 구속 백사십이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시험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양현종이 커브 비중을 높였는데 큰 문제는 없었다고 평가했죠. 사 회부터 등판한 황동치는 삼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고 임기영과 조상우가 각각 일 이닝씩 무실점을 기록하며 마운드를 지켰습니다. 마무리 정해영은 실점을 기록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시범 경기에서 조정하면 문제없다고 자신했습니다. 한편 서건창의 외야 기용 시나리오도 일부 실험되었는데요. 오회 말 이후 교체 투입되어 외야까지 커버 가능한 멀티 플레이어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범호 감독은 팀의 유연성을 높이려면 포지션 변경은 필수라며 서건창의 외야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연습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일 승 사 패의 성적을 기록했지만 마지막 경기에서의 화끈한 승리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마지막까지 승리 없이 캠프를 마칠까 봐 걱정이 컸다. 하지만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줬고 오늘처럼 장타가 터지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윤도현, 이우성, 위즈덤 모두 홈런을 만들어주니 우리가 고민하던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며 미소를 지었죠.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삼월 팔일부터 시작되는 시범 경기에 돌입합니다. 윤도현을 포함한 주전 내야진을 적절히 돌려가며 최적의 라인업을 완성할 계획인데요. 이미 팀 내 최고 재능 중 하나인 김도영에 이어 윤도현이 폭발한다면 기아의 타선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역동적인 라인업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베테랑 주전들의 복귀가 이루어진다면 기아의 화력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될 전망입니다. 한 야구 관계자는 작년까지만 해도 윤도현의 이름을 들어본 팬이 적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종범 코치가 경악했다고 할 정도면 재능만큼은 확실하다. 정규 시즌 초반 두세 경기에서 좋은 인상을 남긴다면 단숨에 스타덤에 오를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빅리그 출신 거포로 주목받은 위즈덤도 이날 안타와 볼넷을 기록하며 걱정을 덜어냈는데요. 변화구 대처나 컨택 능력이 미지수라는 지적이 있었지만 이번 경기를 통해 공을 꼼꼼히 보는 선구안과 빠른 배트 스피드로 장타를 생산하며 이 정도면 문제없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기아 팬들은 역시 메이저 리그 출신답다며 반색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기아 타이거즈는 마지막 연습 경기에서 육 대 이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며 연패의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윤도현의 초대형 홈런이 있었는데요.
이종범 코치도 경악했다는 후문이 돌 만큼 완벽한 타구로 담장을 넘긴 윤도현의 재능이 정규 시즌에서도 꽃 피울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